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원도 원주시 중앙동에 위치하는 혁신로데오부동산 경계영 소장입니다. 바쁘신 분들을 위하여 우선 간단하게 요약 설명 후에 자세한 항공 및 지상 브리핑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토지입니다. 위치는 강원도 횡성군 서원면 금대리에 위치하는 토지입니다. 서원면 행정복지센터, 서원농협, 서원농협 하나로마트에서 약 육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하며 자동차로 오 분에서 십 분여의 거리에 위치합니다. 이곳에서도 은행 업무 및 기본적인 생활에 필요한 생활용품의 구매가 가능합니다. 매매 토지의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지목은 전으로 천구백이십사 제곱미터, 평수로는 약 오백팔십이 평으로 남향을 바라보는 야산 아래에 위치하는 토지입니다. 매매 토지에는 약 육 평의 농막, 전기, 수도, 정자 두 동, 각종 유실수가 있으며 농막용이나 체류형 쉼터 토지로 적당한 토지입니다. 매매 토지를 기준으로 약 육십 미터의 거리에는 상류의 오염원이 없는 일, 이천이 흐르는 지역입니다. 가장 중요한 매매 가격은 평당 삼십만 원으로 전체 매매 가격은 일억 칠천사백육십만 원입니다. 매매 토지의 가장 큰 단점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이듯이 매매 토지의 앞쪽으로는 우사가 위치하여 매매 토지의 가장 큰 단점입니다. 횡성은 횡성 한우의 고장으로 횡성군의 대부분의 마을에는 소를 키우는 농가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요즘은 오폐수 시설이 잘 되어 있어 현장 답사 시 냄새는 거의 안 났습니다. 우사 옆으로도 많은 농가주택과 전원주택이 위치하여 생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수도권을 기준으로 교통인프라 설명드리겠습니다. 수도권인 서울을 기준으로 설명드립니다. 서울특별시의 모습입니다. 서울에서 강원도 횡성의 중앙고속도로 횡성 아이씨로 이동합니다. 횡성 아이씨의 모습으로 수도권인 서울에서 제이 영동고속도로 이용 시 약 한 시간 초반이면 진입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매매 토지가 위치하는 서원면 금대리로 이동합니다. 서원면 금대리의 모습으로 인심 좋은 마을의 모습입니다. 매매 토지에서 직선거리 약 육십 미터에 위치하는 상류에 오염원이 없는 일, 이천의 모습도 보이네요. 일, 이천에는 다슬기, 메기, 피라미, 세리, 빠가사리 등의 물고기가 많은 지역으로 여름이면 많은 사람들이 즐겨 찾는 지역입니다. 계속해서 항공 영상입니다. 서원면 행정복지센터, 서원농협, 서원농협 하나로마트에서 약 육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하며 자동차로 오 분에서 십여 분의 거리에 위치합니다. 횡성군청, 횡성농협, 횡성시내, 중앙고속도로 횡성아이씨는 약 십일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하며 자동차로 약 십오 분이면 도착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매매 토지의 모습으로 농막용, 체류형 쉼터 또는 전원주택이나 농가주택 한 채 건축하고 텃밭으로 사용하기에 가장 적당한 면적입니다. 주변은 농가주택과 전원주택이 혼재되어 생활하는 인심 좋은 마을입니다. 나홀로 외딴 지역이 아닌 토지로 외롭거나 무섭지 않은 지역입니다. 영상에서 보이듯이 소나무, 대추나무, 주목나무, 자작나무, 산수유나무, 자두나무 등이 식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지상의 모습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상의 모습으로 약 사 미터의 포장도로의 모습입니다. 왕복 이 차선 도로에서 약 사 미터의 도로를 이용하여 약 백 미터 들어오면 매매 토지입니다. 매매 토지와 접한 아스콘 포장도로 약 사 미터 폭의 도로의 모습입니다. 등 뒤로는 야산이 위치하는 지형으로 건축 시에는 정남향으로 건축이 가능한 우수한 토지입니다. 경사도가 거의 없는 평지 수준의 토지로 소나무, 대추나무, 주목나무, 자작나무, 산수유나무, 자두나무 등이 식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나무의 수령은 좋게 칠 년에서 십 년은 되어 보이네요. 물론 매매 가격에는 나무를 포함한 가격으로 수목 가격도 상당하리라 생각되네요. 위에서 설명드렸듯이 앞쪽으로 위치한 우사의 모습입니다.
다음은 진입로를 통하여 농막으로 이동합니다. 산 아래에는 약 네 평의 몽골 텐트의 모습도 보이네요. 옆으로는 약 여섯 평의 농막의 모습으로 컨테이너입니다. 참고로 횡성군은 농막 설치 시 정화조는 허가가 안 나는 지역입니다. 올해 십이월에 시행되는 체류형 쉼터는 화장실 정화조 당연히 가능하고요. 농막 맞은편에 위치하는 첫 번째 정자의 모습으로 정자 옆으로는 야외 수도가 설치된 모습입니다. 두 번째 정자의 모습입니다. 지인이나 친척들을 초대하여 삼겹살 파티에도 좋은 장소네요. 다음은 약 삼십 평의 창고 겸 하우스의 모습으로 현재는 창고로 사용 중인 모습입니다. 여러 종류의 수목이 심어진 전의 모습으로 수목원을 연상케 합니다. 밭의 중간에는 여러 개의 쉼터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